안녕하세요. 존경하는 구독자 여러분들, 권트마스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좋은 종목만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오늘도 돈이 되는 정보 많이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다 집중하시면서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말씀드릴 종목 바로 알테오젠입니다. 지금 바이오 종목 중에서는 굉장히 기대감을 크게 받고 있는 종목이죠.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이 대세 상승을 예상하고 영상을 올려드렸었던 그 종목입니다. 한번 내용 확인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삼 년 정도의 충분한 조정 기간을 거쳤고요. 자, 최고점 대비해서 저점까지 거의 칠십팔 퍼센트 정도 떨어진 상황이죠. 그래서 충분한 하락 조정도 거쳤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상승 추세로 전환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주식은 고... 자, 이렇게 오랜 기간의 조정과 그 다음에 기간 조정, 하락 조정 다 끝마치고 예, 당시에 상승 전환을 말씀드렸었고요. 자, 현재 지수가 종목의 대단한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지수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수 상황 보시게 되면 국내 지수 상황 올해 괜찮은 상황입니다. 자, 일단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은 하락장, 자, 이천이십삼 년 같은 경우는 이 차 전지를 제외하고는 실질적으로는 횡보장에 가깝습니다. 자, 그러니까 거의 삼 년 동안 시장 상황이 이 차 전지를 제외하고서 그렇게 좋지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은 상당히 투자할 만한 그런 시점이다 강조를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최근에 눌림이 좀 나오고 있죠. 자, 이 눌림이 나오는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자, 이렇게 추세선을 그었을 때 추세선 눌림, 자, 이때도 마찬가지였고요. 이때도 같이 눌리면서 자, 좀 내려온 상황입니다. 자, 그러니까 그냥 추세 눌림에 따른 단순 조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절대로 실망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잘 보시게 되면 이 장기 평선들 있죠. 육십 선, 백이십 선. 자, 이제는 이 시점에서 골든 크로스가 되고 있습니다. 확실하게 이제는 어, 상승 추세를 기대해 볼 만한 그런 시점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전반적으로는 이 저점을 높여가면서 계속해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올해부터 이 금리 인하가 시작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나쁘지 않은 상황이다. 자, 좋은 상황으로 진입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바로 중요 소식 말씀드리고 핵심적인 사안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굉장히 큰 이슈가 하나 터졌죠. 그러면서 알테오젠 주가도 상당히 강했었는데요. 예전에도 알테오젠이 키트루다 에스씨 독점 계약을 한다 안 한다 말이 많았었는데, 자, 독점 계약을 할 것이 훨씬 우세했었습니다. 왜냐하면 머크 입장에서도 이 독점 계약을 안 하게 되면 이 제품이 특허 만료가 돼서 다른 업체들과 경쟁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경쟁에서 우위를 차지하기 위해서 가격을 낮추게 되면 손해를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당연한 결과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알테오젠이 키트루다 에스씨 독점 계약을 통해서 앞으로 얼마나 수익을 거둘 것인가가 관건이 될 텐데요. 에스케이증권연구원에 따르면 알테오젠 키트루다 에스씨 계약 가치가 이조에서 네, 육조 원 이 정도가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앞으로 연간 수천억 원 이상의 현금 흐름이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이 알테오젠 목표 주가를 삼십만 원 이상으로 굉장히 파격적으로 높였습니다. 보통은 애널리스트들이 이렇게까지 높이는 경우가 잘 없기 때문에 상당히 고무적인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동안은 알테오젠 매출이 천억이 안 되었었는데 이 엄청난 계약이 나왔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제 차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트는 알테오젠 주봉 차트고요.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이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차트상으로도 대세 상승이 가능한 차트라고 그 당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고요. 일반적으로 차트 흐름은 하락, 횡보, 상승 이 삼 단계를 거치게 되는데, 자, 그래서 정확하게 이 알테오젠이 하락, 횡보, 상승 이 삼 단계를 거치고 크게 상승해 줬습니다. 자, 그리고 알테오젠은요, 엘리어트 파동 적용이 가능한 종목인데요. 자, 엘리어트 파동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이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파동은 상승 오 파로 구성이 됩니다. 이 상승 일, 이 파는 상대적으로 짧고 삼, 사, 오 파는 상당히 깁니다. 자, 이후에는 일반적으로 하락 삼 파가 이어지게 되고요. 그래서 알테오젠에 대입을 해보면 확실히 상승 일, 이, 삼, 사, 오 파까지 이제는 끝난 상황으로 파악이 되고요. 지금 하락 일 파까지 확실히 이어진 상황이죠. 자, 그래서 앞으로 추가적으로 이, 삼 파, 하락 일, 이, 삼 파, 자, 이런 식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곧바로 이십이만 오천 원 이 직전 고점을 바로 뚫어줄 가능성은 다시 한번 한 차례 하락 이, 삼 파를 거치는 것보다 낮겠다고 보여지고요. 자, 하락 파동이 끝난 시점에서 매수 타점을 잡는 것이 좀 더 바람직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아래 알에스아이 지표를 통해서 대략적인 바닥 확인, 고점 파악이 가능한데요. 자, 예전 이천이십 년도 보시게 되면 결국 이 알에스아이 수치가 사십팔일 때, 자, 이때부터 하락이 시작이 됐죠. 올해 같은 경우는 팔십사까지 올라온 상황에서 결국 고점을 찍고 조정이 나와줬고요. 자, 그런데 지금은 과열이 많이 해소가 됐습니다. 자, 칠십부터가 과열인데요. 지금은 육십육 정도가 나와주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매수 진입하기에는 살짝 부담이 있는 수치라고 봅니다. 자, 어쨌든 매수 대기 중이신 분들께서는 이
전업성 단기 트레이더가 아니시라면 충분히 기다린 후에 조정 후에 매수하시는 것이 괜찮겠다라고 보여집니다. 또 기다리면 타점이 분명히 나온다고 말 다시 한번 정확한 맥점에서 매수하셔야 된다고 강조를 드리겠고요. 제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카톡과 문자를 통해서 맥점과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대상승하는 차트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매집 여부, 네, 그래서 조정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 그리고 세력의 규모를 판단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신호를 확인하면 되겠는데요. 예시 차트를 보시면 이엠 플러스가 있겠고요. 네, 이 차트는 이엠 플러스 월봉입니다. 매집부터 말씀드리자면 예, 긴 횡보 기간 속에서 계속해서 등락이 있었는지, 그리고 거래대금이 동반되고 있는지, 그리고 거래원도 참고하면서 네, 매집 구간을 통해서 세 번째 말씀드린 네, 세력의 자금력을 어느 정도 추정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조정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모든 종목들은 하락과 그다음에 횡보와 그다음 상승의 삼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때 하락이 마감이 되었었고 여기 보이시는 횡보 기간을 일반적으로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간이고요. 이후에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차트상 거래대금이 크게 동반되면서 차트상의 급등 신호와 함께 시세를 분출하게 되는데요. 노하우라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자, 이 저점이 출발의 기준점이 됩니다. 자, 이엠 플러스도 그렇고요. 박셀바이오도 저점에서 뭔가를 찍어주는 모습이죠. 자, 여기 이 구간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모양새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삼각 수렴되는 그런 모습이 중요한데요. 이엠 플러스 같은 경우는 매집 기간이 이 년이나 되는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대상승이 가능했었고요. 박셀바이오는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되죠. 자, 이와 같은 매집주를 매일같이 발굴하고 있고요. 항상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발굴한 종목들 전부 공유해드리고요. 목표가, 기간도 그리고 브리핑도 드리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지난 추석 기간에 폴라리스 종목을 추천하면서 분석 영상도 같이 만들었었습니다. 자, 추석 이후에 상한가도 가고 계속해서 큰 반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당시 영상 잠깐 보겠습니다. 제가 폴라리스 오피스 분석 영상을 만들자마자 당혹스럽게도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추석 연휴 때 분명히 추천드렸던 그 종목이죠. 자, 종목 추천은 딱 한 개만 올렸습니다. 자, 영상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앞으로도 유효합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릴 매수할 만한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개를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종목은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영상 확인했고요. 이렇게 언제든지 급등할 수 있고 계속해서 좋은 종목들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 디엑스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아이씨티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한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천사백 원에 네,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네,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네, 그래서 지지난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네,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라도 세력들이 그냥 올리지는 않습니다. 흔히 말하는 개미 털기 및 하방으로 계속 흔드는 흐름, 그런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설프게 튀는 자리들을 공략했다가는 그냥 세력이 흔드는 자리에서 곧바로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하락을 맞고 털려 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세력은 지금도 막대한 자금을 다시 한번 쏟아붓고 있고 계속해서 주가를 견인해 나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호재가 정말 많다고 해서 그냥 위로 끌어올리면서 개인들을 편안하게 놔두면서 수익을 줄까요? 계속해서 위아래로 과격하게 흔들어대면서 심약한 개인 투자자들 다 털어낸다는 거고요. 개인들이 털리기 쉬운 공포의 순간에서 다시 한번 크게 끌어올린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아무 때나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좋은 매매 타이밍, 이때 매수를 해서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까지 쭉 끌고 가셔야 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바로 이 매매 타이밍인데 왜 매매 타이밍을 어려워하시냐 하면 바로 지금 정확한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현재 세력들은 손바꿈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 앞으로도 추가적인 시세 분출은 무조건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런데 또다시 주가를 하락시키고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하는지를 모르신다면 결국 물량을 털릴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자, 더 좋은 가격, 완벽한 매수 타이밍, 그리고 추가 매수 타이밍, 이런 것들은 분명히 나온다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종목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다 나와 있는 최신 매매 자료집 정리한 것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집에는요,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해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기법자리 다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상승하는 기간까지 세 박자가 모두 다 적혀 있다는 것이고요. 자, 주식을 모르셔도 괜찮고 여러분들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것이죠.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알테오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매매 전략 자료 순차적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백날 보시더라도 목표가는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여기 안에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지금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이런 영상을 보다 보니까 우리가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씀드릴 수가 없다는 거겠죠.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 계십니까? 우리끼리 공유를 해서 좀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걸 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자, 지금부터 시작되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네, 무료로 진행해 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네, 직장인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네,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예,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베팅 종목인데, 네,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네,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자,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네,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네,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으로 숫자 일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네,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이엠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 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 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증거가 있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황하지 마시고요. 네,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